다루심 연단은 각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왜 그 고통을 허락하셨는지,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성품의 문제 있는지, 어떤 마음의 문제인지, 무엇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등을 상대방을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볼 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보는 눈, 깨닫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다. 그러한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내 문제가 무엇인지 발견했으면 진실되게 회개하고 정직하게 토설하며 새 마음을 부어달라고 적극적으로 구해야 한다. 언제까지나 상대방만 탓하고 있을 수 없지 않은가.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마음 자세이고 태도이다. 어떤 상황에 직면했으면 아버지, 제 문제가 무엇인가요? 제가 무엇을 잘못 생각하고 있나요? 제가 이 상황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요? 이렇게 질문을 드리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 회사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라고 간구해야 한다. 너희 중에 누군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내가 다루심을 받아야 상대방도 고쳐진다. 나는 다루심을 받지 않고 상대방의 이런 성격 좀 고쳐주세요, 바꿔주세요 라고 기도해봐야 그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다. 내가 주님 안에서 다루심을 받아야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다. 내 마음이 여전히 부패하고 타락하고 어두운데 어찌 빛을 낼 수 있으며 소금으로 맛을 내겠는가. 광야는 함께 지내던 사람들과 단절되는 곳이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며 그분만 의지하게 하신다. 그래야 간절히 찾고 부르짖게 된다. 아장아장 걸을 정도가 되면 그분을 의지해야지 사람을 의지하면 성장하기가 쉽지 않다. 내 마음 알아주지 않으니 상처만 받지 않던가. 어린아이들은 내 마음만 알아달라고 한다. 그래서 오구오구 그랬죠? 하면서 위로해주고 마음을 알아줘야만 풀린다. 영적인 어린아이도 이와 같다는 것이다. 그래서 위로해주고 감동 주는 것에는 마음이 솔깃하다. 그래서 늘 채수만 달라고 하니 영이 성장하지 않는다. 조금이라도 힘든 얘기, 회개, 자기부인, 대가지불 등의 손해보는 얘기, 어려운 얘기를 들려주면 듣기 부담스러워한다. 마음이 힘들고 껄끄러우며 찔린다.
단단한 음식은 고기처럼 질긴 음식이지 혼을 달콤하게 해주는 음식이 아니다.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왜 이런 문제가 나에게 왔을까? 아버지, 저에게 어떤 문제가 있나요? 조명하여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간구해야 한다. 상대방이 하는 행동을 나도 하고 있지 않을까? 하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봐야 한다. 그럴 때 고침받을 수 있으며 참된 회개를 할 수 있고 뉘우치며 통회자복할 수 있다. 요셉이 자신의 형제의 허물을 아버지께 고자질하고 모세가 애굽 사람을 쳐 죽이는 혈기, 야곱이 팥죽 한 그릇에 속여 장자권을 얻는 등 인격의 문제, 성품의 문제 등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연단받고 고난받는 것이다. 일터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말이다. 광야에서 홀로 두게 하실 때는 오직 그분만 의지하고 사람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게 하신다. 혼자 모든 것을 해야 하는 그런 상태가 되기도 한다. 사람들과 섞이지 못하게 만들기도 하신다. 어떻게 하시는지 보시는 것이다. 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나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시험과 연단의 과정이 있다. 통과될 때라야 그분의 영광과 축복을 얻을 수 있다. 이러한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한 인내를 이루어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 휴거와 순교의 은혜를 얻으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